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전시장에 도전하는 더불어민주당 장종태 예비후보입니다. 저는 지난 1월 서구청장직을 내려놓고 이재명 대통령 만들기 대전 선봉장 역할을 했습니다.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그렇지만 좌절하지 않습니다. 다시 시작입니다. 저는 이재명 상임 고문처럼 흙수저 출신입니다. 신문팔이 소년공을 하며 검정고시로 중고등학교를 나왔고요. 행정학 박사학위를 받았습니다. 대전시장 후보군 중에 가장 유능한 대전행정 전문가입니다. 대전시 말단 공무원으로 시작해서 민선 6기, 7기 서구청장까지 30년 이상 대전 발전을 위해 일했습니다. 여러분, 지금의 대전 만족하십니까? 잇따른 대전 패싱으로 제자리 걸음으로 허탈감이 들진 않으십니까? 저는 뛰어난 추진력으로 시민과의 약속을 반드시 지킨 구청장이었습니다. 대전 자치단체장으로는 유일하게 6년 연속 자치단체장 공약이행 평가에서 최우수 등급을 받았습니다. 강력한 추진력, 검증된 실천력으로 대전을 뛰게 하겠습니다. 허울만 좋은 과학도시가 아닌 경제부시장제 도입, 국책사업단 운영 등을 통해서 대전경제 대전환을 일으키겠습니다. 주변 분들에게 자신있게 추천해 주십시오. 대전시장은 유능한 행정 전문가 장종태입니다.